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분석할 종목 삼성중공업입니다. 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정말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였었던 주식이죠. 최근에 조정이 나왔지만 자, 올해 들어서도 다시 한번 그 역대급 랠리의 시작점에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이 종목은 아직도 우리가 원하는 그 목표가까지 멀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점, 결국 이 주가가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바로 이 최종 목표가에 대해서 고민이 있을 텐데, 결국 주식시장은 주도주라는 것을 잡아야 되고 시장은 늘 주도주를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주도주 하나만 잘 잡아도 수백에서 수천 프로의 수익률 충분히 달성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러한 주도주가 되기 위해서는 확실한 명분 그리고 재료가 필요하죠. 상승을 하기 위한 명분이 필요합니다. 삼성중공업은 그 명분을 갖추고 있는 주식이에요. 사실 작년부터 역대급 수주 랠리가 이어왔었던 삼성중공업, 작년 누적 수주만 79억 달러의 수주를 달성을 했는데, 자, 올해는 이거보다 훨씬 더 증가한 최소 110억 달러에서 150억 달러까지 현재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연달아서 선박 계약이 계속 터지고 있고, 지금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게 세계 1위 수준의 이 LNG선에 대한 이 모멘텀, LNG선에 대한 기대가 그 어느 때보다 크고, 지금 삼성중공업은 FLNG까지 발주가 드디어 시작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장은 지금 올해만 20조 이상 될 것으로 예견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FLNG 한 대에 4에서 5조 정도 하는 그냥 선박계에는 가장 이제 프리미엄이 붙는 그런 발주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 LNG선이 삼성중공업만 독자적으로, 사실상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FLNG 같은 경우는 삼성중공업이 설계부터 건조, 시운전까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가능하고, 지금 이 FLNG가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선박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경쟁이 아닌 단독 입찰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독점 프리미엄이 또 붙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여기에 삼성중공업은 이 마스가 프로젝트에 이 군수 특수선, 자, 군수지원함까지 이제 진출을 함으로 인해서 사실 그동안은 단순히 이제 선박만 수출하고 그렇게 끝내는 회사였지만, 이번에는 독점 프리미엄의 이런 미국의 군수지원함 MRO 사업까지 참여를 하게 된다라는 거는 조선업에 대한 value, 이 기업에 대한 그냥 value 자체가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결국 주식이라는 건 상승을 하더라도 이 파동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여러분들 다 경험을 하셔서 아시겠지만 상승과 눌림이 항상 발생을 해요. 그러면 우리는 이 눌림에서 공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대신에 지금 이 파동에서는 <coughs> 이전보다는 이 상승 파동이 빨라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 이 빨라진 패턴에서 눌림목을 정확히 캐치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다시 한번 역대급 수익률 노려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 이미 저는 최종 목표가에 대한 부분은 최소 7, 80조를 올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주식이라는 건 매일매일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매수 매도 반복을 통해서 눌림목 지점만 정확하게 공략을 하면서 대응을 해 나갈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가 수익률을 복리로 역대급으로 쌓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드리는 방식이죠. 지금 우리가 어떤 종목을 잡고 어떻게 대처를 해 나가야 되는지, 그리고 왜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되는지 반복적으로 복리 투자를 하다 보면 이런 수익률, 연속 수익률을 지속적으로 달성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매매 같이 진행하실 분들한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삼성중공업 관련해서 대응 전략 제가 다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지금 이 부분도 제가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자료까지 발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에 여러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 드릴 겁니다. 대응전략 리포트 요청 주시는 분들은 리포트 자료까지 첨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실시간 추천 종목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으며, 실제로 최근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삼천당 제약 등 급등한 바이오 종목들을 정확한 시황 분석과 함께 추천을 드렸고, 2차전지의 바닥 시그널을 누구보다 빠르게 예측하고 추천을 드리면서 LG에너지솔루션, 천보, L&F, 하이드로 리튬까지 급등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텐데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정말로 수백 프로, 수천 프로가 갈 수 있는 주도주를 잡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반드시 세계 최초 그리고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을 발굴을 해야 돼요. 지금 과거 두산 에너빌리티나 현대로템 그리고 에코프로까지도 한번 터지면 수백에서 수천 프로가 오르는 거 우리는 직접 눈으로 봐왔습니다. 세계 최초라는 이 타이틀이 만들어내는 압도적인 성과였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우리는 26년도 들어서 대박이 날 수 있는 종목을 찾아야 되고 발굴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미 제 레이더에 포착이 됐고, 이 종목 역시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 자, 기술 상용화 성공했고 여기에 정부의 정책 수혜까지 등에 입었어요. 그러면 결국 주식시장에서는 이 재료가 확인됐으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못한 그러한 증시 상승 랠리가 지금 터져나오고 있죠. 코스피는 어느덧 5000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부는 코스닥으로 시선을 돌리고 있어요. 코스닥 3000포인트, 이게 꿈이 아닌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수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그런 역대급 기회는 지금 우리 눈앞에 왔어요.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단돈 100만 원이라도 도전을 하고 투자를 해보신다면 저는 이 100만 원이 어느 순간 수천에서 수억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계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그리고 환율은 역대급으로 치솟고 있죠. 원화의 가치가 나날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우리는 저절로 가난해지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투자를 해야 되고 이 투자를 통해서 정답을 찾아야 됩니다. 이번 기회, 이번 종목 누구보다 먼저 잡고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서 같이 보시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종목 씨젠, 너무나 유명한 종목이었습니다. 씨젠은 한때 세계 최초 코로나 진단키트 출시 타이틀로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이죠. 2020년, 2021년 주가가 수직 상승하던 그 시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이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수익 낸 투자자들이 실제로 존재했다는 것이고, 중요한 것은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무려 1300%나 오르며 역전계좌를 달성한 사람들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진 종목이 정책과 모멘텀을 다시 얻고 있다면 여러분, 이건 그냥 넘어가선 안 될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 최근 가장 뜨거운 섹터라고도 볼 수 있었던 원전주입니다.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기술력 중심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세계 최초 핵심 기술들을 개발하며 조용히 준비한 결과 트럼프의 원전 확대 정책과 맞물리게 되면서 코스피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주가 상승을 만들었던 주식입니다. 최근 몇 달간 저점 대비 무려 400% 이상 상승하였고 이는 현재까지도 진행형인 그런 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전력난, 그 안에서 부각된 원전 확대 정책, 그 중심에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압도적인 기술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하이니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저점 대비 무려 4만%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4000%가 아닌 4만%의 상승입니다. 우리는 에코프로에게서 기술력이 뒤처진다면 주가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 이것을 보았고, 중국에게 기술력이 밀렸던 지금 에코프로는 여전히 힘을 쓰지 못하는 상황까지 발생을 했던 것이죠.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 확장, 정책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으로 귀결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정보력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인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이재명 정부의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 이미 증명됐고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가 최근에 연달아 터지고 있어요. 단 하나, 대중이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아직까지 모른다는 것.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명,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 노트 PDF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